와, 마 이번 사고는 진짜 애 먹어버렸습니다. 애 먹어버렸어. 왜 애를 먹어버렸냐? 일단은 상대방 차주가, 사고난 상대방 차주가 보험도 없는 무보험입니다. 무보험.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뭐냐? 지금 광주 사신 분들은 영상 보면 딱 아시겠죠? 한때는 광주에서 가장 높았던 빌딩입니다. 서구 양동 금호생명 빌딩이 전면에 보이죠? 이 다리 하나를 놓고 서구 양동하고 북구 임동하고 서로 경계지가 틀려집니다. 경찰서 사고 처리를 했더니 니 거다 내 거다. 처음에 서부경찰서 갔는데 서부는 아니다, 너는 북구 거다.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몇 번 애를 먹었던 사고고요. 이번 사고 요 다리 딱 이 부분에서 사고가 납니다. 일단은 사고 영상 보시고 다시 한번 얘기하실게요.
박았다.
우리 조수석에 탄 사모님께서 박았다고 말씀하시죠. 참고로 이분들 순천 분이십니다. 순천에서 광주 잠깐 놀러다가 이 봉변을 당하셨네요. 일단 후방 영상 한번 다시 한번 보실게요.
박았다.
투싼 차량이 차선 넘어오는 거 분명히 보셨는가요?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후방 영상만 다시 한번 제가 재생 돌리겠습니다.
박았다.
순간 잠깐이라 못 보신 분들도 있죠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시 한번 잘 보십시오.
박았다.
사고 영상 잘 보셨는가요? 이번 사고처럼 무보험차 사고도 범죄입니다. 범죄. 서로 언제 봤다고 믿고 해드릴게요. 이런 거 없습니다. 그냥 바로 서부경찰서 가가지고 사고 처리하시고요. FM대로 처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번 사고도 제가 직접 서부사까지 가서 조서 쓰는 것부터 마무리까지 도와드렸고 추후에 단계까지도 다 설명해드렸습니다. 이번 사고도 처음부터 끝 마무리까지 제가 깔끔하게 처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